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바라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잠언 삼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어, 기독교 일반 상식으로 어, 구약은 삼십구 권, 신약은 스물일곱 권, 총 육십육 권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 태어나기 이전에 쓴 성경이 구약인데 대부분의 성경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이 기록한 성경 역시도 있습니다. 하나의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욥기 같은 경우에는 일 장 일 절에 보면 욥을 우스 사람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정확한 위치는 알 수 없지만 이스라엘 바깥으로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일반적으로 학자들은 에돔 땅 밑에 있는 지역을 우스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욥은 이방인으로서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자랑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순전하고 흠도 없고 거룩한 사람이 다름 아닌 이방인 욥이다라고 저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이 이방인이 기록한 성경이 또 다른 말씀이 있는데 그것이 오늘 읽은 잠언 삼십일 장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다. 그의 어머니가 훈계하고 가르쳤던 지혜를 르무엘 왕이 기록한 것이 잠언 삼십일 장입니다. 근데 이 르무엘 왕이 누구인가? 성경에는 전혀 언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아마도 다른 이방인으로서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이다라고, 개종한 경건한 사람으로 학자들은 이해합니다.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아마도 르무엘을 어렵게 얻었던 것 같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르무엘은 그의 어머니가 서원에서, 하나님께 서원에서 얻은 아들입니다. 하나님, 아들을 저에게 주시면 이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겠습니다. 르무엘이라는 말의 뜻 자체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 또는 하나님께 헌신된, 바쳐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서원에서 얻은 경우가 다름 아닌 한나가 사무엘을 얻었던 경우입니다. 힘들게 얻은 아들이라고 한다면 아마도 오냐오냐 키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귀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르무엘의 어머니는 르무엘 왕을 그렇게 키우지 않았습니다. 진심으로 그를 사랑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르무엘 왕을 향한 어머니의 애틋한 마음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르무엘을 오냐오냐 키우지 아니하고 때로는 엄하게 또는 훈계하며 그를 바르게 키웠습니다. 그것이 삼십일 장의 내용인데, 첫 번째로 르무엘의 어머니는 르무엘을 기도로 키웠습니다. 르무엘 왕은 그의 어머니가 서원에서 얻은 아들입니다. 기도의 응답으로 받은 아들이 르무엘이고, 그 르무엘을 위해서 어머니는 계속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다시 일 절 말씀해 보시면 어머니가 그를 훈계하기 위한 잠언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 잠언이다라는 이 말의 뜻은 예언자적 말씀, prophetic oracle이라는 말입니다. 기도로 얻은 아들이기에 기도로 이 아이를 계속해서 키웠다라는 뜻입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들, 기도하는 가운데 아버지가 주셨던 감동으로 이 아이를 바르게 키웠다. 그 지혜, 기도할 때 얻었던 지혜, 마음, 하나님의 말씀이 잠언 삼십일 장의 내용입니다. 몇 번 말씀드렸듯이 암브로즈라는 초대교회의 목사님이 했던 말이 이겁니다. 기도로 키운 자식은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한 기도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위한 기도가 하늘 보좌에 하나하나 쌓여서 그 기도가 온전히 채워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기도로 얻었기에 기도로 키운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 저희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키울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는 바른 성품 또는 바른 습관을 잡아 주어야 됩니다. 다시 일 절 말씀에 보시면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다. 훈계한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 훈계하다라는 말은 어떤 특정한 행동 또는 어떤 구체적인 삶의 방법을 형성해 주기 위해서 지식을 가르쳐주고 알려주는 것. Communicate knowledge in order to shape specific conduct. 구체적인 행동을 형성해 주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나누어 주는 것. 그것이 훈계라는 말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어떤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고 정직하고 온전한 삶인가. 르무엘의 어머니는 그의 자녀에게 끊임없이 이것을 가르쳐 주었던 겁니다. 예를 들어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 포도주를 마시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 그리고 힘이 없는 사람의 편이 되어 주어서 그들의 재판을 어그러지게 하지 말고 공의를 행하며 바르게 왕으로서 다스려야 된다. 르무엘이 왕으로서 살아야 될 규범 또는 틀, 삶의 틀을 그의 어머니가 잡아 주었던 겁니다. 자녀들에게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삶의 틀을 잡아주는 것, 부모님의 역할입니다. 주일에 예배를 바르게 드리는 것, 부모님이 잡아 주어야 됩니다. 기도하고 말씀 보는 것, 부모님이 잡아 주어야 됩니다. 어, 저희 이렇게 교회 부모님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뭐 단순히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큰 착각을 하고 계신 게 있습니다. 믿음 교육, 신앙 교육을 전도사님에게 백 퍼센트 맡깁니다. 저희 질문은 이겁니다. 여러분 가운데에 학교 교육을 백 퍼센트 학교 선생님에게만 맡기는 분이 계십니까? 어, 저희들이 알기로는 어, 자녀 교육을 위해서 한국에서 미국으로 오시는 분도 계신데, 우리 이때까지 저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내 자녀 믿음을 바로 제대로 세우기 위해서, 믿음 교육 제대로 하기 위해서 한국에서 미국으로 오셨다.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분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보셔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금보다 귀한 믿음이라고 믿는 것 확실한 겁니까?
잠언 삼십일 장을 통해서 자녀 교육과 함께 계속 우리가 마음에 품어야 할 것, 기도함으로 선물로 받은 자녀이기에, 정말 소중한 자녀이기에 기도로 키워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삶의 틀을 잡아주는 것, 바른 신앙의 습관, 바른 삶의 방법을 잡아주는 것, 그것이 부모님의 역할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이제 방학입니다. 자녀들과 함께 있는 시간들이 많아지는데 방금 보셨, 오늘 들으셨던 이 말씀을 기억을 하시고 기도로 자녀들을 키우고 이번 방학 동안 아이들에게 바른 신앙의 규범들, 습관들, 그리고 바른 삶의 방법들을 자녀들에게 잡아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보기에 사람 보기에 더욱더 사랑스럽고 더욱더 믿음의 모습들이 세워져 나아가는 귀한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말씀 생각하면서 성도여 다 함께 온 가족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높입니다. 같이 기도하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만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온 하늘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인도자 되시며 친구가 되시는 그 사랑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정말 소중하고 사랑하는 자녀들이기에 기도로 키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기도로 키우는 자녀는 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지시는데, 하나님 그 기도의 분량을, 우리의 자녀들을 향한 기도의 분량을 부모님들이 가득가득 채울 수 있는 이번 방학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분명한 확신, 우리 아빠가 우리 엄마가 기도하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하신다. 아니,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는 이번 방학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바른 신앙의 틀, 바른 신앙, 어, 삶의 방법을 잡아줄 수 있는 이번 방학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배를 향한, 기도를 향한, 말씀을 향한 바른 신앙의 습관들, 그리고 바른 삶의 방법들을 부모님들이 바르게 잡아줄 수 있는, 그래서 이번 방학을 통해서 하나님 보기에 사람 보기에 더욱더 사랑스러워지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함으로 그리고 바른 신앙의 틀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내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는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